박근혜입니다. 먼저 아버지의 탄신 108돌을 맞아 먼 길을 마다하지 않고 찾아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많은 시간이 흘렀음에도 아버지를 그리워하면서 잊지 않고 기억해 주시는 여러분이 계셔서 마음 한편이 따뜻해집니다. 저 역시 시간이 지나갈수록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이 점점 더 깊어지고 있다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제가 기억하는 아버지는 늘 나라와 국민을 먼저 생각하고 걱정하셨던 분이셨습니다. 가난한 시절 오직 국민이 잘 사는 나라를 만들겠다는 신념으로 온 힘을 기울여 일하셨던 아버지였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도 아버지의 애국심과 국민에 대한 마음을 알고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지금 경제가 어렵고 서민들의 삶이 팍팍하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어렵고 힘들더라도 우리가 한마음으로 뭉치면 못할 일이 없다는 것을 아버지는 가르쳐 주셨습니다.